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이름은 Nuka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볼 게임은 언더펠 토리엘. 언더펠 토리엘은 이제 말 그대로 그냥 토리엘이 착한 토리엘이 아닌 이제 좀 나쁜 토리엘을 변형된 거예요. 바로 보도록 할게요. 오, 야, 시작하지 마. 야, 저기요! 저기 그 토리엘 성님. 얼굴이 맛이 갔는데요? 아, 나 뭐하니? 야, 피통 많아! 이거 집중해야 돼. 그럼 막 튕겨지는 게 좀 하도 센전을 싸우다 보니까 그냥 막 공격하게 되네. 오우씨! 아, 이건, 아, 뭔가 했네. 아, 빨개서. 잠깐, 소리가 좀 났다. 됐어. 이게, 보니까 이게 빨간색이어서 좀 무섭지, 사실상, 아, 그냥 토리엘과 별로 다를 게 없어. 아, 무적 시간이 긴데? 내가 뭘 끼고 있는 거지? 아이템? 이게 조금 어려워. 솔직히 아마 튀기는 게 랜덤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다 이제 패턴을 따라서 하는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어렵구나. 이게 <laughs> 나 이거는 좀 오버한 것 같아. 잠깐, 액트 말을 걸 필요는 없는 것 같고, 아, 아니야. 아직 반피도 넘게 남았는데 뭐 굳이 아이템을, 아, 이거는 하나면 뭐 이제 그냥 이렇게 해서 동그라미 해서 그냥 피하면 되는데 두 개가 나올 때는 조금 어렵습니다. 근데 얘 진짜 표정 어떡해? 나 이렇게 떨어지는 건 진짜 쉬운 것 같아. 이런 거 나 한번 막 그런 게임 해볼까? 그 비행기 게임? 비행기 막 하면서 총알 피하는 게임 있잖아. 나 왠지 그런 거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막 스트라이커인가 이름이? 스트라이커? 벌레 공주는 봤는데 그거는 <laughs> 좀 아닌 것 같고. 이거는 좀 어려워. 잠깐. 이렇게 피하는 게 아니, 자. 여기서 이제 아이템을 먹어봅시다. 아, 10HP. 아, 이 패턴이 반복되는구나. 그러면 다음 거를 넘긴 후에 먹을걸. 아, 그거 내가 예전에는 피하는 법을 알고 있었는데 최근 들어 좀 못 피하게 됐어요. 여기서 아이템을 먹자. 아, 뭐야. 그러면 그냥 내가 운이 안 나빴던 거야? 이건 또, 잠깐. 응? Room is heating up. 어? 영어네? 나 스페인어인 줄 알았어. 얘기해볼까? You thought about telling Toriel. 난 토리엘이 죽는 걸 봤어 라고 얘기할까라고 말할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하지만 좀 무섭지? 그 얘기하는 건? 그래요. 아, 나 여기 있으면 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나봐. 나 이거 조금 위험한, 오, 뭐야? 이렇게도, 잠깐, 반전되니까 뭔가 어지러워. 오오오. 아이템, 아이템. 몬스터. 도너츠. 이게 좀 더 HP를 많이 주지. 반복 맞나? 오케이. 이 정도 피면 할 수 있어. 내가 질 것 같지? 아, 다 피해보자. 아, 하나 맞아. <laughs> 나 그거 어떻게 피하는지 모르겠어. 이거는 그냥 하면 되는 건데, 그거는, 이거는 뭐 쉽고, 조금 집중력이 필요하긴 하지만. 오, 잠깐! 내가 이런 컨트롤 하나는 쩔지. <clears throat> 깜짝이야. 와, 심장이 순간 벌렁댔어. 아, 잠깐! 깜짝이야. 아, 이런 쉬운 거를 내가 진짜, 이런 거에 내가 깜짝 놀라고. 나도 많이, 어? 베르말이 늙었군. 이거는 패턴만 알면 쉬울 것 같은데, 그러네. 쉽네, 쉽네. 노래가 끝났군. 자, 한 방? 두 방? 오. 잠깐, 잠깐, 잠깐. 이건가? 마지막? 됐어! 오, 죽을 뻔. 난 이거래. 아니? 이건 말도 안 돼. 난 너를 여기를 지나갈 수 있게 할 순... 역시 역사책들이 사실이었나 보구나. 우리는 인간들한테 상대가 안 돼. 아, 그를 전화해야 아스고. 다시는 아스고를 연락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누구야? 아스고 닌겐누. 도리? 도리? 아니, 도리! 어쩐 일이오? 셀폰을 잠깐 얘기해볼까? 셀폰 뒤에 있는 사람한테 뭔가 끔찍한 소리를 했다. 야, 다음은 너야. 껄? 덤디덤? 똑같은 거네. 체크. 됐어. 꺼져라.
이겼다! 네, 잘 retexture죠. 딱히 잘 만든 건 아닌 것 같은데 그래도 소리가 있는 건 꽤 평점을 높게 주고 싶습니다. 네, 여러분, 다운로드 링크는 추가 설명 읽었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아주 좋겠고요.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